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그 어떤 유행어라면 유행어인데 그 이제 말에 이제 영감을 받아가지고 또 제가 좀처럼 이렇게 혼자 저 눈 높지 않습니다. 네. <laughs> 네, 혼자서 이렇게 끙끙대면서 이제 사랑을 하다가 누구 보면은 이렇게 지 좋아하는 줄 알고 이렇게 설레하면서 또 금세 사랑에 빠지는 그런 이제 제 얘기는 아니고요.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제가 제 앨범들은 다 이제 작사 작곡을 하는데 그런 이제 주인공의 마음을 담은 노래거든요. 이제 금사빠 제가 라이브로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순간 어느새 금세 사랑에 빠져버리는 사람. 어서오세요. 사랑에 언제나 목말라 쉽게 사랑에 빠져버리고 마는 사람. 사랑은 언제나 목마르다. 불쑥 찾아온 설레 사랑에 빠진 거 아냐 뭐야 금세 가슴이 쿵쾅 얜 또 왜 이래. 사랑하고 싶은 거잖아. 어지간히 시렸을 맘이 괜히 발그레져. 말로 해 뭐해 사랑해 뜬금없지만 금세 사랑에 빠져나. 혼자인 사랑에 익숙해 때론 착각도 사랑의 일부라 우기는 사랑. 저 여자 나본다. 기다림에 지쳐 촉촉한 눈망울 설렘에 꽃애벌레 미소를 짓는 사랑. 언제인지 모르겠던 사랑에 빠진 건가 봐. 뭘까 내 맘 심장아 제발 나대지 좀 마. 나대지 마. 심장아 나대지 마. 사랑하고 싶은 거잖아. 얼어붙어 내 모난 맘이 괜히 동그래져. 부끄럽지만 어쩌냐 나도 모르게 금세 사랑에 빠져나. 사랑하고 싶은 거잖아. 고장나버린 내 심장은 또 말을 안 들어. 부끄럽지만 어쩌냐 나도 모르게 금세 사랑에 빠져나. 좀처럼 먼저 다가와 두드려주는 사람이 없어서일까. 흔한 사랑은 난 싫어. 단지 마음을 식히는 사랑이 좋으니까. 한순간 어느새 금세 사랑에 빠져버리는 사랑. 금사빠. 감사합니다. 금세 또 사랑에 빠졌네요. 흔들어주세요. 어디 계시지? 와, 창원에는 이게 창원이 환경수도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람사르 총회도 열렸었고, 이제 되게 이제 광역시를 바라보고 있는 이제 인구 100만의 도시 특례시, 네, 창원에 여러분 얼마나 공기가 깨끗했으면 창원이 환경수도라 그러는지, 네, 저기 반딧불이도 날아다녀요. 저기 막 날아다니죠. 네. 어디? 와, 반딧불이. 네, 아무튼 살기 좋은 도시 창원으로 오세요. 여러분 1박 이거 아시죠? <laughs> 해주세요. 1박 2일 창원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